어제 제법 봄 기운을 느낄 만큼 포근한 날씨였는데요. 오늘도 포근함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대전의 기온은 영하 이 점 이 도로 어제 이 시각과 비슷한데요. 한낮에는 천안 십이 도, 대전 십삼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건조하기 때문에 화재 나지 않도록 불씨 관리는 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하늘 상태와 대기질도 좋습니다. 오후에 구름만 조금 끼면서 대체로 맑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생활정보입니다. 건조한 날씨에 부쩍 건조해진 눈, 그리고 여러 안질환으로 일회용 점안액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회용 점안제 안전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개봉 시에 용기 파편을 제거하기 위해서 최초 사용 시 한두 방울은 점안하지 않고 버려야 합니다. 또 일회용 점안액은 무균 제품이기 때문에 개봉 후에 일 회만 즉시 사용하고 남은 액과 용기는 버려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도 알아보겠습니다. 대전 세종 지역 공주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오 점 구 도, 한낮에는 십이 도, 대전은 오늘 십삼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 천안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사 점 칠 도, 낮 기온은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은 청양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육 점 팔 도지만 낮에는 십이 도, 부여는 오늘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 중부 해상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삼일절인 내일 오후부터 북서 지역을 시작으로 비가 내립니다. 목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내일 계룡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삼 도, 대전은 영 도로 오늘보다 높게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는 계룡 십이 도, 대전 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이 비가 그친 뒤 목요일 낮부터 기온이 다소 떨어지겠는데요. 계속 포근한 날씨였기 때문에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체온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